안녕. 내가 안녕 할 줄 알고 안녕 하는 건가? Hello. 뭔가 앵글 이상한가? 조명이 음... 안녕, 안녕하세요. 조명을 뭘 하나 줄까? 이런 걸 하나 두면 어떠지? 아무 의미 없나? 아무 의미 없나? 아무 의미 없다, 태영아. <laughs> 아무 의미 없다. Hola. I just got my uh, lights, mini lights. Hello. 다들 안 주무시고 뭐 하세요? 오늘 우리 그 고막소년단 <laughs> 홍대 공연했는데, 홍대 버스킹 했는데 재밌으셨어요? Um, so what happened was that um, uh, I joined a team. It's called 고막소년단. 고막소년단을 영어로 뭐라 그래야 되지? 고막소년단. <laughs> That's the name of the team. So uh, 김민석 from MeloMonks and 하현상 and uh, 정승환, Big Natty, 폴킴. These five guys are, are uh, in one team. It's called 고막소년단. So it's like a boy band, boy group. <laughs> I wouldn't call ourselves an idol, but still, it's uh, something we try to do. 보이그룹이라고 해서, 아, 근데 보이그룹이라고 하기엔 우린 연습생 기간도 없는데 춤을 갑자기 출 수는 없잖아요. 춤을 못 추는데 어떡해. I was there six months ago. 고막소년단 지엠에스, 지엠에스, 지엠에스 나쁘지 않네. Will you dance for the debut album? Uh, hopefully not. Hopefully not. <clears throat> 진짜 수업 째고 달려오면 안 되죠. 수업을 째면 안 되지. 네. Hey, what's up? Hey, what's up? 맞아요. 승환이가 그 댄스 machine이에요. 댄스 machine. <clears throat> What is your position? Me, um, the eldest. <laughs> That's my position. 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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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m. 일 째고 달려갈 걸. 일은 째도 돼요. 학교는 째면 안 돼. 일은 째도 돼. <laughs> Will you have fans meet in Thailand? Uh, hopefully yes, hopefully yes. 저 지금 펩시 제로 슈, 이거 마시고 있어요. 이렇게 조그만 사이즈 사뒀는데 좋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방송으로 나오는 건가요? 일단은 구월 팔일에 <laughs> 구월 팔일 저녁 다섯 시에, 오후 다섯 시에 카카오티비에서 저희가 일단 라이브 방송을 먼저 하고요. 그러고 나서 다시 또 이제 첫 방송이 나올 예정입니다. 술도 한잔 하셨나요? 아니요, 한잔 안 했어요. 두 모금 했어요, 두 모금. I saw a few clips about the second world. Thank you. 두 번째 세계, the second world. 어, 기대 많이 돼요. 왜냐면 나오시는 아티스트 분들이 진짜 멋있거든요. 네. 그리고 거기에 민석이도 나와요. 음흠. 우리 아쟁총각 나와요. 안 했어요. 살이 많이 빠져 보이십니다. 아, 근데 피곤해서 그런 것 같아. 살은 많이, 살 한 일, 이 킬로그램 빠졌나? 오빠 왜 요즘 목걸이 안 해요? 왜 내가 목걸이 안 한 게 서운하지? 응? 사우나인가요? 어, 사우나라고? 여기 저희, 저 집 부엌이에요. 네, 부엌. 부엌인데 여기에 이제 막 서랍장이고 그게 많이 빠진 거지 무슨. 어우, 야 김민석 안 자고 뭐하냐? Say hi to 민석 guys. 눈썹을 하, 아, 눈썹 안, 눈썹 아니 난 문신 안 해도 되는데. 저는 원래 짙어요. 그리고 위위에서 예쁘게 항상 다듬어 주신답니다. <laughs> 한 잔 할까 말까 고민 중요. 그러게 왜 그렇게 바람처럼 도망갔니? 난 너 뭐 <laughs> 있는 줄 알았잖아. 그렇게 왜 도망갔어? 어, 그러게 왜 도망갔냐고. 아니, 안 마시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지금. 놔두고. 그래서 지금 이거 꺼냈잖아. 아 진짜. 합, 한 잔 하면서 합동 라방. 브로우펌은 안 하시. 브로우펌이 뭐예요? 부, 이렇게 여기 눈썹 이거 한 건가? 나 축하해주세요. 오, 축하해요, 축하해요. Um, she got pregnant, so congrats on your pregnancy. Uh, wish all the best uh, to you and to your kid. Uh, all the wealth, all the health <laughs> and wealth as well. 아니 근데 한국말로 썼는데 왜 영어로 지금 인사했지? 할 거예요. 본인 어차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한테 말한 거 같은데. 우리 현상이 잘 부탁드려요. 희령아. <laughs> 아니 희령씨, 아니 언제 또 현상이로 갈아탔어? 아니 원래 다른 친구 아니었나? 아니 그렇게 갈아타 왜? 아니 지금 자꾸 최애가 바뀌면 곤란해요. 아니 내가 최애가 아닌 거는 난 이해하는데. 어, 뭐야, 날파리가 있나? 병원 공유해줘요? 무슨 병원이요? 나는 뭐 수술 안 했는데? 하현상님이 부르신 Pretender 너무 좋아요. 하현상, 저 현상이 노래 되게 좋아해요. 현상이 노래 너무 좋고, 어, 그 뭐랄까, 저는 현상이가 영어로 노래할 때가 참 좋은 것 같아요. 현상이가 영어로 노래하면 그 마치 그 외국, 그 정말 나이 많이 먹은 외국 사람이 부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laughs> 되게 약간 다 겪어봐서 인생 별거 있어 하는 느낌으로 노래를 부르는 느낌이에요. 아니 모기는 아니었는데 뭔지 모르겠어. 저 한 마리가 지금 어제부터 있는 것 같아.
맞아요. 현상이가 발음이, 영어 발음이 좋아요. 승환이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승환이는 노래 오늘 들어보셨잖아요. 옆에서 와, 어떻게 이렇게 노래 잘하지? 진짜 노래 잘한다. 와, 진짜 아침부터 진짜 잘한다. 왜냐면 굉장히 진지하게만 할 줄 알았어요. 굉장히 무겁고 진지하고 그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순수하고 귀여워요. 어, 귀여워. 음. 아, 너무 내 얘기만 했나? <laughs> You look so young with your new hair. Thank you. 아니요, 진짜 지금 콜라 마시고 있어요. 콜라 마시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폴킴. Love all your songs. Love from Mexico. Thank you. Hola. Mexico.
겨울잠? 겨울잠이 누구 노래죠? 내가 헷갈리는 건가? 동접 진짜 많다요. 동접이 뭐야? 동시접속? 동시접속이라는 건 이렇게 지금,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을 말하는 건가? 아니, 많은들, 많은 분들이 내 얘기를 들어주니까 되게 좋네. Thank you guys for listening and watching. Um, if you guys have any questions or any comments, just leave, leave below. I'll catch up with you guys. 폴킴님 피부관리법 궁금해요. 피부관리법이요? 잘 씻는다. <laughs> 잘 씻는다. 그리고 메이크업을 잘 지운다. 나에게 맞는 세안제를 위위에서 항상 예쁘게 다듬어 주셔서 그래요. 살 쪄주세요. 저 안 돼요. 살찌면, 살찌면 혼나요. <laughs> 살찌면 혼나요. 음, people keep asking, um, have I lost uh, weight? Yes, uh, one or two kilos. Mm-hmm. I think it's a good sign though, since I'm busy. 저 올해 폴킴님과 군생활 같이 했던 남친이랑 올해 결혼해요. 어? 나랑 군생활 같이 했던 남친이 이거 누구지? 나... 현아 누님이시네요. 안녕하세요. 저 예전에 그 좋은 사람 코러스 해주셨어요. 잘 지내시죠? 항상 바쁘게 코러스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우리나라의 코러스계의 대모. <laughs> 예전 아니 그나저나 그 내 친구 누구냐고. 아니 내 친구 레드 군대. 음. How's your feeling coming to 에이디? 응? What do you mean? 에이디? Ad? Advertising? 그 여러분보다 먼저 보는 마음으로 보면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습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는 스토리들도 너무 재밌고, 아, 기대 계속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요. 지금 비밀남녀 보다가 왔어요. 지금 비밀남녀, 아, 재방송 이런 거 말하는 건가? 비밀남녀 어제 아니에요? 화요일? 커피 한잔 할래요? 고막소년단 많이 궁금해주세요. 고막소년단. 왜냐면 진짜 멋진 친구들이거든요. 음, 그냥 노래 잘하는 인기 많은 친구들이기도 하지만 그거보다 더 생각과 어떤 가치관이 깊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말하니까 되게 취한 것 같다. 나 근데 저, 저 요즘 제로 콜라 마시고 있습니다. I'm not drinking, guys. Uh, I may seem, it may seem uh, a bit 굉장히 귀 기울여서 듣는 편이고요. 음흠. 아, 독하다는 게 아니에요. 독한, 독하거나, 독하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이 바닥에서 이거 하면서 독하지 않은 사람은 없을걸요. 한 명만 찾아봐요. 독하지 않은 사람 없어요. 다들 정말 열심히 자기 음악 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들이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니까 독하죠. <clears throat> Tell me your skin routine, skincare routine in English. Um, I wake up, wash my face with water, only water. Uh, no I don't know, whatever you put on your face. It could be sunscreen. Uh, wash out them clearly, and uh, make sure you use the right cleanser. Uh, it doesn't necessarily mean uh, soft or deep cleansing. It's not about how strong it is. It's about whether it's the right product for you. So you have to try out the good things and use a moisturizer again. 한국말로 해줘요. 영어 노도. 아니 또 저분들은 내가 한국말로 하면은 머리 지끈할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너는 분홍색 머리가 잘 어울릴 거야. 아, 나 분홍색 머리를 염색해요? <laughs> 안 되는데?
자신 없어요. Bonjour, bonjour. 발음이 어려워. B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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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bonjour. Bonjour, bonjour. 어렵다, 어려워. 운동 열심히 하고 있어요. 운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따라 눈썹 칭찬이 많아요. 눈썹, 어, 감사합니다. 눈썹. 어, 제, 제 눈썹이에요. 어, made by my parents and designed by 위위. 안 취했다니까. 나 지금 제로 콜라 마시고 있다니까. 식단 관리, 어, 먹는 거도 나름 조절하는 것 같아요. 근데 뭔가 특별하게 뭐를 먹고 안 먹고 이렇다기보다는 과식하지 않고 너무 늦게 먹지 않고 그러고 있습니다. 토요일에 생일이에요. 축하 한마디 해주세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경, happy birthday to you. 그 캔 안에 술 넣어놓은 거 아니에요? God. No. 일본 와주세요. 아, 나도 일본 가고 싶어요. 일본.
Come. Come, guys. What time do you usually sleep? Now. Now. Right now. Right now. 맥주 vs 소주. 왜 맥주랑 소주를 구분해야 되죠? 저 알코올릭 아니니까. 그렇게 아시고, 아무튼 so it's time for me to go. 구월 팔일에 어, 카카오 티비에서 만나요. 방송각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라이브 와줘서 너무 고맙고 thanks for coming and listening, being here in the show. 아, 네, 잘 자고 좋은 밤 되세요. 그리고 내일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이번 주도 잘 보내시고. Bye. 고막소년단, 고막소년단, 고막소년단. Yes. Bye. Thank you guys.